안녕하세요. 지금은 아침 6시고 저는 오늘 Annecy로 당일치기 여행을 갈 겁니다. 그래서 지금 6시 45분 기차를 타러 메트로를 타러 가고 있어요. 기차 놓치지 않게 빨리 가야 되는데. 하늘이 엄청 예쁘네.
De Annecy, notre terminus.
Annecy 잘 도착해서 아침에 마켓 돌아보고 샌드위치 맛있는 집을 찾아서 를 테이크아웃을 해서 지금 호수 옆에서 먹으려고 걷고 있어요. 근데 너무 이 화면에 안 담기는 그냥 산 같긴 한데 저쪽에 가면 더 예쁘게 잘 보일 것 같아. 혼자 하는 여행의 단점은 사진을 찍어줄 사람이 없다는 것. 그리고 술을 같이 바에 들어가서 먹을 사람이 없는 거. 너무 슬프지만 또 혼자 하는 여행의 장점이 있으니까.
아이스크림이랑 샌드위치도 야무지게 먹고 이제 수영을 하러 갈 건데, 사실 혼자 수영하기 진짜 많이 망설였는데, 왜냐면 혼자 수영하는 건 괜찮은데 막 내가 물건 놔두고 이렇게 물에 들어가면 누가 내 물건 훔쳐갈까 봐. 근데 조용한 바다를 찾으러 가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부터 1시간 10분 동안 걸어야 되는데 과연 할 수 있을지. 단단히 아주 배부르게 먹었고 아이스크림도 먹었으니까 칼로리를 소모를 하려면 1시간 10분 정도는 뭐 괜찮은 것 같아. 혼자 여행 별로일 줄 알았는데 솔직히 so far so good. 생각보다 괜찮다. 그냥 내가 가고 싶은 대로 막 가면 되고, 근데 안타까운 건 이제 막 보트 이런 건 혼자 못 타니까 혼자 타기도 아깝고, 하지만 수영까지는 어떻게 혼자 할 수 있지 않나. 아무튼 근데 사진도 뭐 다 다른 관광객들한테 부탁해서 찍어달라고 하고 나도 걔네들 찍어주고, 날씨가 좋으니까 사실 그냥 혼자 이리저리 다니는 게 더 재밌는 것 같기도 하고, 신경 쓸 사람이 옆에 없으니까. 경치는 진짜 <laughs> 개신남. 지금 이제 한 20분 남았는데 개멀어요 진짜. 한 1시간은 걷겠는데 1시간도 좀 힘들고, 아무튼 이제 20분 <laughs> 계속 걸으니까 제주도 돌담길 같기도 하고. 돌담길이었나? 아닌데. 제주도, 그 기억이 안 난다.